예, 작품 설명합니다. 에, 이 문양은 이 본래 있었던 거고요. 이건 본래 있었던 거고요. 에, 민조시 가락으로 맞춘 건데요. 제목은 에, 무시공인으로 하겠습니다. 무시공인으로 하는데 삼, 사, 오, 육에 삼과 사 사이에는 이게 상징적으로 삼각형은 코를 의미하고 요건 입구, 입을 나타내는 건데 이 사이에 인중이 있습니다. 인중. 인중은 이건 사람이 이 구멍이 두 개인 것은 사실상 이 땅을 나타내는 것이고 구멍이 하나 있는 건 하늘인데 입은 하늘의 뜻에 따라서 어, 하늘 기운을 충분히 이 먹는, 예, 이건 이제 하늘을 먹고 코는 땅을 먹는 거죠. 땅을 먹으니까 구멍이 두 개고, 예, 이게 이제 사실 우리가 물질적으로는 이게 반대로 되어 있는 거죠. 코는 하늘의 바람, 공기를 음, 흡입하고, 예, 입은 땅의 기운을 음, 음식으로 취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가 음양으로서 서로 바꿀 수 있다는 그 원리를 아는 것이 예, 공부의 기본입니다. 어떤 것이나 음양이 있는데 그것을 그림자와 빛을 서로 바꾸어서 생각할 수 알 때, 생각할 줄 알 때 이제 융통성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삼, 사가 이게 하나의 이제 사람의 머리가 되는 것이고요. 이게 이제 별은 큰 대자가 되는 건데 이게 사람의 형체가 되는 거죠. 육이 되기도 하고 이게 오, 오각형으로서 펜타곤 오각형으로서 이게 큰 대자로서 인간의 몸체를 나타내는데 오장육부를 나타내고요. 요 밑에 있는 것은 이제 집이죠. 집에서 에, 집에서 이, 이 가정, 음,
여기 우리 부천고 친구들이 하면 뭐랬는 줄 알아? 화연아 멋지구, 멋지구나. 시대를 앞선 하이브리드시다.
음,
이모티콘도 섞이면 금상첨화.
음, 이게 이제 에, 가정이 편안한 거, 이 우주, 우주를, 우주, 안에서 평화로운 집, 가정을 지키는 것이 가는 거죠.
시대를 앞선 하이, 시대를 앞선 하이브리드.
그래서 무시공, 에, 무시공, 어, 시공에 유시공이 있고 무시공이 있겠죠. 근데 무시공은 우주로 나가는 거죠. 지구 안에 사는 것은 시공으로 보고 밖으로 나가면 이제 무시공이 되죠. 이게 우주인하고 연관이 돼 있는 거지. 이제 우주의 마음을 가져라. 코로나를 극복하고 모든 병들을 극복하려면 우주인의 마음을 가져야 한다. 그런 차원으로 가야 한다는 것이고, 일태극인, 이 태극인이 있으면 또 무극인이 있죠. 이제 태극인은 우리의 그 국기가 상징하듯이 그 속에 근공감리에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느냐, 그런 것들이 태극 안에 나타나 있는 거죠. 그걸 알므로써 이제 제대로 어, 우주 이치에 따라서 제대로 사는 인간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무극 경천에 이제 하늘은 이제 무극에 속한데 그 무극이 바로 그 어, 하늘을 공경하고 경천, 경천을 하고 사랑을 한다. 사랑하는데 무슨 어떤 사랑을 하냐? 지구별을 사랑하고 인간을 사랑하고 경천애인지를 압축한 거죠. 이게 이제 무극 경천인. 그리고 하두세 두두세. 근데 하두세를 더하면 이게 에, 에, 삼과 삼에서 육이 되죠. 두, 두, 세를 더하면 사에다가 세 더하면 칠이 되죠. 육과 칠, 육과 칠을 더하면 십삼이 되죠. 하여튼 이 하두세는 차근차근 모든 걸 이뤄낸다는 이제 그런 뜻이 있어요. 이게 우리 이제 쉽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둘, 셋 요건데, 이게 이제 우리는 하나부터 시작한다. 하나부터 시작한다는 곧 인간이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뜻을 펼쳐내면서 멋있게 살아간다. 그런 뜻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위에는 학새가 있고 밑에는 소나무가 있고 여기는 이제 삼족오의 삶에 의한 이제 세 마리 새가 있고, 요거 이제 환기 팔천구백삼십칠 년 더하기 이천이십 년에다가 오늘이 구월 사일인데 구월 사일 단정학이라고 하는 작가가 이것을 완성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신상락 작가가 라이딩을 해서 성곡초등학교 앞에 에, 슈퍼 부근에서 라면을 먹을 수 있겠는가. 그래서 현재 천제단에 올라와 있는데, 예, 또 열심히 산, 에, 신상락 작가, 술 셀 수도 없이, 예, 직장에를 들어가고 나오고 또 들어가서 이제 한 달이 됐는가 두 달이 됐는가 열심히 또 하며, 오늘은 토요일 흙을 사랑하는 날이라고 또 자전거를 타고, 어, 현재 롯데 정도에 와 있는데, 예, 또 성곡초등학교로 온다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여기서 오늘 해야 할 일들, 에, 명상을 하는 중에, 자, 명상 주제로 넘어갑니다. 일 점 영, 일 점 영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에, 모르는 거죠. 일 점 영 하면 모르기 때문에 영 점 일로 하겠습니다. 영 점 일. 만물은 일의 집합체다. 어떠한 것도 일의 수에 불과한 것이다. 일의 수가 많고 적음이라 뿌리는 모두가 동일하다. 만사형통, 만사형통, 만법기래, 만법기래, 노래합니다요, 노래합니다요.
감사합니다. 예, 예, 영 점 일 만사형통, 예, 만법귀일에 노래합니다. 빛 노래합니다. 빛. 오늘은 모처럼 합방을 이루어서 에, 들기름, 콩기름, 참기름을 맛보았습니다. 에, 업장 카르마가 큰 사람들에게는 많은 많은 어려움과 마음의 변화가 있습니다. 늘 여일하게 하나된 대로 거기에서 모든 낙을 찾아낼 수 있는, 오늘이 오 일이죠. 구월 오일. 다 선이, 다 서면 어떻게 되는 것이죠? 에, 다 서면 다서면 당연히 여의주가 어, 만들어져야겠죠. 여의주를 잡을 수 있어야겠죠. 다서면 에, 그 여의주를 에, 다섯으로 해서 에, 못 지켜서 에, 불수자성 수연성 인연 따라 윤회할 수밖에 없다 라고 하는 것으로 해서 오늘의 삼 분 연설 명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후후, 후후후. 바로 천리강산에 우리나라 꽃, 무궁화 무궁화 우리나라 꽃, 삼천리 강산에 우리나라 꽃. 감사합니다.